어느 쪽 얼굴이에요?
어느 쪽 얼굴부터?
왼쪽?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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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엄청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laughs> 저쪽에서.
혹시 다음이 그러면 시스루인가? 다음 씬이?
다음 옷이 시스루인가요?
네, 실장님.
다음 옷이 시스루인가요? 네? 다음 옷이 시스루인가요?
네, 그 다음이 시스루고 마지막이 터틀이에요.
우와, 터틀인데 나시?
네.
어?
반팔 목폴라.
어? 잠깐만, 반팔이에요?
어.
반팔이면 이거 펌핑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맞아, 아니 중간 이 다음 게 저기 나시야.
나시 시스루?
어, 나시.
와!
아니 보여줄게.
<laughs>
완전 시스루가 아니라.
아, 빡세다.
아, 보여, 보여줘요, 보여줘요.
나시 시스루.
나시 시스루.
와.
아니야, 완전 시스루 아니야. 나시에다가 그냥 시스루가 덮여져 있는 거야.
나시 시스루.
어, 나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혼란이 왔어 지금.
어, 어 지금, 지금부터 펌핑해야 되는 거네, 그러면?
갑자기.
안 돼, 머리 때문에. 머리 좀.
오빠 손 주먹 줬어. <laughs> 당황했지.
화보 찍는 게 이렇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 삼 킬로그램인데. 아우. 우와, 스파르타. 우와.
어, 얼굴 빨개졌다.
오, 느낌 있네.
영화 같아.
의미가 있네.